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교통 낙후지에서 교통의 요충지가 될 남양주 땅입니다. 남양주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남양주 토지 투자에 도움이 될 호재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 호선 연장선 개통 호재인데요. 기존 남양주 별내에서 잠실까지는 사십 분 이상 소요되고 배차 간격도 긴 편이라 이용에 있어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내달 십 일 개통을 앞둔 팔 호선 연장선을 이용하게 되면 남양주 별내에서 잠실까지 환승 없이 이십 분대 이용이 가능해져 출퇴근 환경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보다 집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남양주로 인구가 유입되는 좋은 현상이 이어질 수 있고, 인구 유입은 곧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 부동산 시세 상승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호재가 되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올해 초 정부가 발표한 지티엑스 사업 계획 중 D, E, F 노선이 추가되었고 이천삼십 년 개통을 앞둔 B 노선이 착공을 시작하면서 무려 다섯 개의 노선을 가지게 된 남양주의 지가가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 경춘선만 지나던 교통 낙후지에서 벗어나 서울과 수도권 전역, 강원 지역까지의 놀라운 접근성을 보일 남양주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개발이 완공되기 전인 지금을 놓치지 말고 토지 투자를 시작하세요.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회사 보유 남양주 추천 매물은 이곳입니다. 금곡동 일대에 위치한 곳으로 수서 호평간 고속도로로 진입이 가능한 아이씨가 일 킬로미터 내에 근접해 있고 북부 간선도로로 이용이 가능한 이패 아이씨는 이 킬로미터 내에 위치해 있어 서울과의 접근성도 좋은 위치입니다. 남양주 교통호재 지티엑스 B노선 별내역과 연결된 금곡역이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토지입니다. 주변으로 왕숙 이지구가 개발을 앞두고 있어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되는 발전 가능성이 높은 땅입니다. 주변 시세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지만 저희는 정말 저렴하게 평당 칠십만 원 이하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교통의 요충지가 될 남양주 토지는 역세권에 위치해야 더욱 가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남양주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정확하고 빠른 정보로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